네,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책 332쪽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6절에서 18절까지입니다. 우리 잘 알고 계신 말씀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우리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 한국 교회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저희들이 감사의 말씀을 들으며 예배를 드렸고, 이렇게 오후에는 우리 특별히 이제 주일마다 암송했던 말씀 암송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같이 또 한 해 동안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또 찬양을 하는 그러한 시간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원당제일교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 오늘 설교를 짧게 하라고 하셔서 짧게 하려고 하는데, 첫 번째로 생각할 것은 추수감사주일이 언제 시작됐는지 추수감사절의 유래를 좀 잠깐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성경적으로는 구약의 출애굽기 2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수장절을 제정하셨어요. 수장절이 뭐냐면 추수를 하고 난 다음에 추수한 것을 이렇게 저장하는, 그러면서 하나님이 수장절을 지킬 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했고, 그것이 어쩌면 추수감사절의 성경적인 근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추수감사절이 생긴 것은 잘 아시는 것처럼 1620년에 영국의 국교도들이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배를 타고, 그 배가 뭐죠? 메이플라워를 타고서는 그 신대륙 바다를 건너서 미국으로 오게 되면서 그 미국에 건너왔던 청교도들과 그 가족들이 지켰던 그 추수감사주일이 시작이 돼서 지금까지 이제 한국에도 전해지고 우리 한국도 그 감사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왔던 그 청교도들이 처음에 드렸던 그 추수감사절은 어떤 분위기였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면 어땠을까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는 이 청교도들이 102명이 1620년 12월에 미국의 보스턴 남쪽에 항에 도착하게 됩니다. 어려움 끝에 도착하게 되죠. 근데 12월 달이니까 어때요?
너무 추워서 항구에 내리지 못하고 배 안에서 3개월 동안 있다가 3월 달에 상륙하게 됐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영국에서 떠나올 때 식량을 이렇게 준비하고 왔다가 예상치 못하게 3개월을 배 안에 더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굶주렸고 그 양식을 아껴서 먹었겠어요? 그런데 상륙했을 그 당시에 항해 중에 죽었던 사람들도 있고 해서 한 반 이상이 죽었다, 이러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러니까 102명 중에 한 50명만 남은 거죠. 그들이 신대륙에 처음 발을 내디뎠을 때 아마 영국과는 풍토도 다르고 물도 다르고 지도도 없고 전혀 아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정말 그들이 살아갈 수 없었을 것 같아요. 그런 상황 속에 인디언 부족, 완파스 아크라는 인디언 부족에게 옥수수 재배하는 법을 기적적으로 그들이 이렇게 알게 되고 배우게 돼서 그 척박한 땅에 옥수수를 심으면서 그 수확한 첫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추수감사절을 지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서 추수감사절이 되면 굉장한 축제가 됩니다. 칠면조 고기를 잡고 온갖 풍성한 요리를 마련해서 좋은 옷을 차려입고 마을 전체가 축제 분위기처럼 그렇게 지내고 있지만 아마 그 처음 드렸던 추수감사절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을 거라는 거예요. 먹을 거라고는 그저 옥수수로 만든 뭐 빵이나 죽 정도밖에 없었을 것이고, 그리고 가족들 중에 누구 한 명 정도는 다 목숨을 잃지 않았을까. 100명 중에 50명이 죽었으니까. 그리고 죽음의 문턱까지 왔던 사람들이 아마 곳곳에 있었을 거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추수감사주일을, 감사절을 드렸다는 거예요. 그 옥수수를 먹으면서도 아마 목이 메이지 않았을까. 한번 상상을 해보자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께 원망을 돌리지 않고 예배를 드렸다는 것, 영국에서 개신교를, 기독교를 믿는다는 것만으로도 죽임을 당하는 그때에 그 신앙의 자유를 지키고자 미지의 땅에 그 위험을 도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자유롭게 신앙하겠다라는 그 하나 가지고 그들이 떠나왔기 때문에 그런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추수감사주일을 지킬 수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아마 그들에게 있어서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질 것을 기대했던 것처럼 자신들을 통해서 이 신대륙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를 자기들을 통해서 이루실 거라는 그 확신과 기대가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릴 수 있지 않았을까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랬을 때 오늘 읽었던 오늘 본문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뭐라 그래요? 항상 기뻐해 주세요가 아니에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라는 것입니다. 왜 범사에 감사해야 하는가? 어려움이 있고 고난이 있고 우리가 생각하지 않았던 고통과 질병과 어려움과 심지어 죽음의 문턱에 이르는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뭐래요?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다. 이게 사실은 우리가 닥치게 되면 어려운 일입니다. 내 환경은 지금 감사할 수 없는 조건인데 그게 하나님의 뜻이니까 감사라고 한다고 감사가 될 수 있겠어요? 쉽지 않은 일이죠. 제가 고민을 했어요. 하나님의 뜻이지만 감사할 수 뜻이지만 우리가 진짜 감사할 수 있게 되는 이유는 뭔가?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의 뜻인데 어디 안에 뜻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우리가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결되어 있을 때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감사할 수 있다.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었던 인생들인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인하여 어떻게 됐어요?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가 되어서 이 땅에서 살아갈 뿐만 아니라 나중에 죽어서는 어디도 가죠? 저 천국에 가는 천국의 시민권자의 자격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 어떤 일을 만나도 감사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에요. 첫 번째 추수감사절을 맞이했던 그 청교도들이 감사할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 그분만을 신앙하고 그분만을 붙잡을 수 있다면 어떤 상황이라도 감사하겠다. 그래서 그들이 감사할 수 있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그런 감사의 고백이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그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그 사실로 인하여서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치면 코로나로 인하여서 2020년도에 어느 누구에게도 예상하지 못했던 일들을 우리가 만나고 있어요. 교회적으로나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그래서 답답하고 힘들고 우리 일상이 다 무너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우리가 모여서 살아있고 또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고 또 감사하면서 이렇게 찬양도 하고 말씀에 암송을 하면서 또 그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서로 나누는 그런 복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원당제일교회 모든 성도들이 오늘 주신 말씀 기억하면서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어떤 일을 만나시더라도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그 사랑을 기억하고 실제 여러분의 삶 속에서 감사의 고백이 끊어지지 않고 그런 감사의 삶을 항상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다시금 기억하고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2020년 올 한 해 많은 이들에게 고통과 아픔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변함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가 이렇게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임을 저희들이 깨닫고 억지로 마지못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도 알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성령의 능력으로 진정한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게 하시고 그 감사로 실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돈과 명예나 건강이나 부귀영화로 감사가 있지 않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복음, 구원의 감격이 우리로 참된 감사의 삶을 살아가게 한다는 사실을 잘 나타내 보이며 살아가는 귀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